Buongiorno ragazzi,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이탈리아 선생님 실비아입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는 직설법 근과거형 문장 작문해 보기 했었잖아요. 우리 직설법 근과거형 문장 구조가 어떻게 된다고 했었죠? 그렇죠. Avere 플러스 과거 분사였습니다. Avere 동사가 반드시 선행해야 되지, 만약에 선행되지 않는다면요, 우리 그 문장의 주어를 알 수 없다고 했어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또 과거분사도 중요합니다. 과거분사 규칙 변화. Are 동사는 ato, ere 동사는 uto, ire 동사는 ito가 됩니다. 자, 그래서 나는 이탈리아어를 공부했어 라고 할 때요. Ho studiato italiano. Ho studiato italiano. Ho studiato italiano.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여러분들 항상 어떤 단어를 외우거나 표현을 외우실 때요. 일단 io, 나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외우시고요. 그 다음에 너, 그 순으로 기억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일단 회화를 잘하고 싶으신 거잖아요. 그렇죠? 처음 회화를 시작할 때는 아무래도 내 얘기를 주로 많이 하겠죠. 나는 한국에서 이탈리아어를 실비아와 함께 공부했어. 이런 식으로 또 대화를 이어나가기 위해서는요. 반드시 나 형태, 시제별로 잘 익혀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단어를 외우실 때요. 그냥 dormire 잠을 자다, dormire 잠을 자다, dormire 잠을 자다 이렇게 외우시는 것보다는요. 나는 잠을 자다, dormo, 나는 잠을 잤다, ho dormito 이런 식으로 기억해 두시는 게 훨씬 추후에 도움 많이 됩니다. 그럼 나는 이탈리아어로 공부한다, studio italiano. 나는 이탈리아어로 공부했다, ho studiato italiano. 나는 한국에서 이탈리아어로 공부했다. Ho studiato italiano in Korea. 나는 한국에서 실비아와 함께 이탈리아어로 공부했다. Ho studiato italiano in Corea con Silvia. 이렇게 문장 길이 늘려가시면 좋겠죠. 자, 그래서 우리 지난 시간에 ho studiato italiano, ho studiato italiano. 나는 이탈리아어로 공부했습니다. Avere 플러스 과거분사 형태 우리 같이 살펴봤는데요. 우리 오늘은요, essere 플러스 과거분사 형태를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대부분의 직설법 근과거형 문장은요, avere 동사가 선행합니다. 자, 그런데 예외적으로 essere 동사가 선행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자, 대부분이 avere고 예외적으로 essere라고 했어요. 자, 그러니까 언제 essere를 쓰는지 공부하면 그게 더 편하겠죠. 자, essere를 사용하는 경우 크게 세 가지. 그냥 네 가지 다 알려드릴까? 처음이긴 하지만 그냥 네 가지 다 알려드릴게요. 자, 첫 번째. 우리 그 과거분사 동사, 이제 본동사가요, 상태 동사인 경우.
예를 들면 태어나다. 이런 동사 있죠. 이런 거는 avere 동사가 선행하지 않습니다. 자, 두 번째, 우리 재귀 동사. 요런 거 있죠. 뭐 우리 lavarsi, svegliarsi 요런 재귀 동사는요. Avere 동사가 선행하는 게 아니라 essere 동사가 선행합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움직임을 나타내는 동사. 뭔가 왕래발착 동사 있잖아요. Andare, venire. 그 다음에 또 partire, 뭔가 나가다 uscire, 돌아오다 tornare, 들어오다 entrare, 뭔가 내려가다 scendere, 도착하다 arrivare, 올라가다 salire, 이런 움직임을 나타내는 동사들은요. 우리 avere 동사가 선행하는 게 아니라 essere 동사가 선행합니다. 자, 마지막 그룹은 뭐 기억해 두셔도 좋고 안 기억해 두셔도 좋은데요. 만약에 우리 시험을 준비하신다면요. 요 마지막 그룹이 가장 중요합니다. 바로 우리 piacere 동사 있죠. 나는 무엇 무엇을 좋아했어 라고 얘기할 때요. 요 친구는 avere 동사가 선행하지 않고 essere 동사가 선행합니다. 자, 일단 이게 무슨 말인지 andare 동사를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볼게요. 자, 여러분들 andare 동사가 어디 어디에 가다죠. 자, andare 동사는 목적어를 취할 수 없는 우리 왕래 발착 동사입니다. 자, andare 동사 일단 현재형 변형 가면요. Io vado, tu vai, lui, lei, lei va, noi andiamo, voi andate, loro vanno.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런데 우리 andare 동사 과거 분사 형태는 어떻게 될까요? Andato가 되겠죠? 자, 우리 지난 시간까지 공부했을 때는요. Avere 동사가 반드시 과거 분사 앞에 선행이 되어야지 주어를 알 수 있다고 했어요. 그런데 우리 왕래 발착 동사, 우리 움직임을 나타내는 동사는요. Avere 동사가 선행하는 게 아니라 essere 동사가 선행한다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essere 동사가 우리 그 문장의 주어를 나타내게 될 건데요. 자, essere 동사 변형은 잘 알고 계시리라 믿고 있습니다. 자, 그래도 한번 읽어볼게요. Essere 동사 Io sono, tu sei, lui, lei, lei è, noi siamo, voi siete, loro sono. 다시 한번 sono, sei, è, siamo, siete, sono. 자, 그래서 이 친구 응용해서 나는 로마에 갔었다, 갔다 이 문장을 작문해 볼게요. 자, andato가 과거 분사라고 했었고요. 앞에 essere 동사가 반드시 선행해야 되고 이 essere 동사 그 문장의 주어 인칭에 맞게 인칭 변형해 주셔야 된다고 했죠. 그래서 essere 동사 io 형태 sono 사용하셔서요. Sono andato a Roma 이렇게 하셔야겠습니다. 다시 한번 sono andato a Roma. Sono andato a Roma.
Sono andato a Roma. 이렇게 하셔야 돼요. 자, 여기 우리 essere 동사 플러스 과거 분사 요 아래 나와 있는 이 동사 모든 동사들은요, 다 essere 동사가 선행하는 동사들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그 다음에 또 재귀 동사도 한번 살펴볼까요? Lavarsi 익숙한 걸로 할게요. 자, lavarsi 현재형 변형도 가겠습니다. Io mi lavo, tu ti lavi, lui, lei, lei si lava, noi ci laviamo, voi vi lavate, loro si lavano. 자, 이렇게 됐죠? 자, 그런데 나는 씻었다라고 이야기할 때요, 우리 essere 동사가 선행한다고 했는데, 그런데 문제는 재귀 동사는 재귀 대명사가 또 앞에 선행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Mi ti si, ci vi si 이거 있잖아요. 자, 요 친구들 mi ti si, ci vi si를 맨 앞에 두시고 그 다음에 essere 동사가 와야 돼요. 그래서 나는 씻었다는요, Mi sono lavato, mi sono lavato, mi sono lavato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나는 안 씻었어. 우리 부정어 non의 위치는 어딜까요? 맨 앞이에요. Non mi sono lavato. Non mi sono lavato. Non mi sono lavato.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아시겠죠? 자, lavarsi 동사 같이 살펴봤고요. 자, 여러분들, 그 다음에 이제 상태를 나타내는 거, nascere, 태어나다로 볼게요. 태어나다는요, 내가 태어난다 이러고 엄마 뱃속에서 태어나지 않죠. 나는 태어났습니다라는 표현을 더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nascere, 요 태어나다 원형보다는 과거분사의 형태로 nato를 더 많이 듣게 되실 겁니다. 먹는 나토 아니고요. 태어나다의 과거 분사형은요, nato입니다. 자, 요 nato는요, 반드시 essere 동사가 선행해야 되는데요. 그래서 나는 태어났다가 sono nato가 되겠습니다. Sono nato. Sono nato. 자, 아시겠죠? 자, essere 플러스 과거분사형 이렇게 쉬운가 했더니 여러분들 essere 다음에 우리 과거분사가 왔다는 건요, 과거분사가 약간 형용사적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형용사, 형용사! 갑자기 등골이 서늘해졌습니다. 그렇습니다. 성수일치를 해줘야 돼요. Essere 다음에 과거분사형이 올 때는요, 반드시 주어에 맞춰서 성수일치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나는 로마에 갔다가 sono andato a Roma라고 했는데요. 저는 여자죠. 그래서 sono andata a Roma 이렇게 말씀해 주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또 여성, 남성 또 이렇게 나눠서 잘 입에 익혀 주셔야겠네요. 참 제가 항상 죄송해하는 부분입니다. 이게 제일 많이 틀려요, 사실. 자, 다시 한번 나는 로마에 갔다. Sono andata a Roma. 남성분인 경우 sono andato a Roma.
자, 그럼 여성분들이 갔대요. 여성들이 갔대요. 자, 그럼 어떻게 될까요? 자, 그렇습니다. Andato 우리 오형 형용사 규칙을 따라가서요. Sono andate a Roma. 자, 그녀들이 갔대요. Sono andate a Roma. 자, 처음에 나는 로마에 갔다. Sono andata a Roma는 essere 동사가 io 형태가 될 거고, 이제 두 번째 그녀들이 로마에 갔다는 essere 동사의 loro 형태가 되겠죠. 자, 그래서 처음에 많은 분들이 질문하세요. 이게 io sono인지 loro sono인지 어떻게 구분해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sono 다음에 형용사가 복수형이면 당연히 loro가 되겠죠. 그쵸? 자, 아무튼 중요한 거는 그녀들은 로마에 갔다. Sono andate a Roma. Sono andate a Roma. 자, 그 다음에 그들은 로마에 갔다. Sono andati a Roma. Sono andati a Roma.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 지난 시간에는 avere 플러스 과거분사형 배웠는데요. 예외적으로 essere 동사가 선행하는 경우가 있다. 자, 첫 번째, 우리 움직임을 나타내는 동사. 자, 두 번째, 재귀 동사. 세 번째, 상태를 나타내는 동사. 네 번째는 이제 piacere와 같은 비인칭 동사. 이 경우 essere 동사가 선행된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런데 essere 동사가 선행되는 경우는요, 반드시 뭘 해야 된다? 성수 일치를 해야 된다. 그래서 sono andato, sono andata, sono andati, sono andate 이런 식으로 같이 공부했습니다. 자, 요 부분 좀 어려우니까요. 복습 잘 해주시고요. 정리도 잘 하시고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고생하셨습니다. Ciao ciao, ci vediamo.